자기계발서를 읽어도 별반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다. 제가 사실은 그 어떤 댓글까지 봤냐면은 자기계발서는 쓰레기다라는 댓글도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그것도 심지어 제 인스타그램에다가 누가 댓글을 남겨놓으신 거예요. 제가 충격도 사실 조금 받긴 했습니다만 되게 궁금했어요. 왜 그런 걸까? <laughs> 제가 그분한테 이제 여쭤봤었고 디엠을 보냈어요. 그러니까 다 뻔한 말 써 있는 거 아니냐, 뭐 책 팔려고 지금 사기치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그 말도 맞지만 어, 자기계발서를 쓰는 작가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말씀을 조금 드려보고 싶은데, 시니피앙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시니피앙이 뭐냐면요, 나무라는 어떤 게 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그거를 우리가 부를 때 나무라고 부르잖아요. 그죠? 한국말로. 근데 영어로는 이걸 트리라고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얼마만큼 많은 시니피앙을 가지고 있는가에 따라서, 즉 나는 어떤 사람은 나무라는 개념만 알고, 어떤 사람은 뭐 사시나무도 알고, 그다음 소나무도 알고, 잣나무도 알고, 호두나무도 알고 이러면은 되게 내가 머릿속에 넣을 수 있는 정보의 개수가 다양해지잖아요. 근데 반면에 내가 나무라는 단어 하나밖에 모르면은 어디를 봐도 똑같은 나무밖에 보이질 않습니다. 자기계발서라는 건요, 사람의 심리를 대상으로 하는 게 가장 기본이에요. 이 심리에서 출발해서 어떤 뭐 경영학이라든지 이런 거를 다루는 어떤 실용적인 분야도 있긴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대상 자체는 항상 조금 고정이 돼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식의 내가 내면에서 동기부여를 일으켜가지고 발전적인 어떤 행동을 하는가에 초점이 좀 맞춰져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이 만약에 흔들리면 그때부터 예를 들어 픽션의 형태로 가버리면 소설이 되겠죠. 그 다음에 뭔가 내가 역사를 다룬다든지 이러면은 또 마찬가지로 철학 속에 속하는 어떤 그런 역사서가 돼버릴 겁니다. 그래서 사람의 심리, 행동에 초점을 맞춘다는 점에는 변함이 없는데, 다만 여기서 내가 얼마만큼 세부적인 또는 남다른 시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 자기계발서의 의의라는 게 좀 생긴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요, 예를 들어 가지고 동물이라는 거를 분류할 때 어떤 책을 봤더니 뭐 포유류, 그 다음에 뭐 어류도 있고, 그 다음에 거기 보면은 파충류도 있고 양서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하겠죠. 근데 어떤 사람을 보니까 꼬리 있는 동물과 꼬리 없는 동물로 분류를 한대요. 어? 뭔가 이렇게 보고 나니까 꼬리 없는 애들은 어떤 특징이 있고 꼬리가 있는 애들은 이런 공통점이 있더라라는 걸 또 새롭게 발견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내가 이런 시각 차이를 무시하고요, 결국에 이건 사람 마음을 다루는 거 아니야? 동기부여하는 거 아니야? 이거 보니까 기분 좋아진다, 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할 때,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이 설명하는 시각이 아니라 그 설명의 대상이 되는 쪽으로 내가 초점을 맞춰버리면 자기계발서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건 진짜 돈 낭비예요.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은 도대체 어떤 식의 시각 분류들을 채택을 하고 있는지, 이게 시니피앙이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런 부분에 초점을 맞춰야만 자기계발서를 읽는 의미가 있다, 이렇게 좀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는 자기계발서는 쓰레기라든지 생각하시는 분들도 한 번쯤은 어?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시각들을 한번 바꿔볼 필요도 있지 않을까. 그리고 우리가 confirmation bias라는 게 있습니다. 확증 편향, 편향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내가 마음속으로 내린 결론에 딱 부합하는 증거만 사람이 취사를 하는 어떤 일종의 인지적으로 치우치는 걸 편향이라고 합니다. 말하자면 편견의 엄청 센 형태, 많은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가지고 있는 편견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 내가 생각했던 게 이건데 여기에 맞는 증거들만 보게 되는 거예요. 마치 그 말이 사실처럼 내가 믿고 싶어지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가진 이 편견에 따라서 자기계발서는 뻔할 뻔짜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뭐가 된다? 진짜 그런 것만 보게 돼요. 실제 이 자기계발서의 작가들이 쓴 부분을 놓치기가 쉽다는 거죠. 그래서 한번 그 부분까지 같이 고려를 해주시면 아무래도 아, 이거는 이런 의미가 있구나, 이 사람의 생각은 이렇구나 좀 알 수 있지 않을까, 조금 더 남고 유익한 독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